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백 원, 이백 원 후원해주시는 후원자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집에서 방송을 하는데요. 제가 직업이 좀 몇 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그 학창시절에 야구를 좀 했어요. 프로야구 선수가 한번 해보겠다고 중도에 그만뒀지만, 그래 이제 제 경력을 아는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왜 선동열은 메이저리그에 못 갔느냐. 그 당시에 이제 선동열의 경우에는 이제 그 프로야구가 없던 시절에 팔십일 학번으로 이제 그 고려대를 갔어요. 고려대를 가고 팔십이 년도 제이십칠 회 세계 아마야구 선수권대회 우승도 하고 엠브이피도 타고. 그런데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선동열 선수는 팔십삼 년도에 그 해태 타이거즈가 우승을 하고 전라도에 한을 풀었다고는 이제 그 생각을 하는데, 한 시즌에 삼십 승을 기록한 장명부의 퍼포먼스는 일단 지나갔어요. 그런데 팔십사 년도 시즌에 최동원 선수가 백 게임에서 이십칠 승을 기록하고 한국 시리즈에서 혼자 사 승을 기록해가지고 우승을 하면서 혼자서 팀을 우승시키는 퍼포먼스를 벌이게 되니까 모든 구단들이 선, 저 최동원의 그런 퍼포먼스를 자기들도 따라하고 싶죠. 그런데 광주 해태를 연호하는 사람들은 선동열이 팔십오 년 시즌에 해태에 입단할 수 있으니까 십 년은 기대해도 되겠다, 선동열의 퍼포먼스가. 그런데 결국 그렇습니다. 선동열 선수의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 그 오십만 달러 정도 금액의 엘에이 다저스에서 스카우트를 하고 싶었어요. 스카우트를 하고 싶었는데 그때 정부 방침이 뭐였냐면, 광주 사람들이 요동치지 않으려면 선동열이 해태 가야 된다. 해태 에이스로 남아줘야 된다. 가난한 야구단 해태 에이스로 남아줘야 된다. 네 개인이 돈 벌기 위해서 해외로 나간다면 정부가 병역 문제를 걸고 넘어지겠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떻게 되느냐. 선동열 선수 입장에서는 상무라고 하는 국군체육부대에서 이 년 동안 선수 생활도 하고 군생활을 하면서 병역의 업무를 마치고 해외에 나가고 싶었지만 국방부에서 뭐라 그랬느냐. 너가 해외에 나가는 조건으로 군대를 오려면 우리는 차라리 일반 보병부대 최전방부대에 이등병 소총수로 배치하겠다. 그래서 이십칠 개월, 삼십 개월 군생활하면 너가 다시 운동선수를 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되겠느냐? 안 될 건데. 그냥 해태 가지. 해외 진출은 어떻게든지 막아볼 테니까 그냥 해태 가서 광주에 한이나 풀어라. 이거예요, 이건. 그럼 뭐 국가가 나서서 그 해외 진출을 방해하는데 <laughs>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래 이제 선동열 선수의 자서전에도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와 있죠. 안기부가 그때 당시 방해를 해가지고 해외 못 나갔다고. 그때는 프로야구 출범한 지가 몇 년 안 됐던 시절이라 해외 나가는 게 어려웠어요. 국내 프로야구 발전을 위해서 일해야지 왜 개인이 돈 벌러 해외 나가느냐. 정부가 아니 꼽게 생각하던 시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선동열도 해외를 못 나가는 겁니다. 해태, 가난한 야구단 해태 에이스가 되라고. 물론 메이저리그에 갔을 때 어느 정도 성적을 냈을 수 있었는지는 그건 가봐야 아는 겁니다. 하지만 가능성 하나만 보고 오십만 달러를 그때 당시 준다는 것은 지금으로 치면 계약금을 한 오백만 달러는 준다는 얘기인데 그 정도 파격적인 제시가 상당히 대단했어요. 대단했는데 이제 그 정부의 정책에 의거해 가지고 해외로 나가지 못하는 그런 비극. 병역 문제가 다 발목을 잡는 거죠. 그러다가 구십사 년도에 박찬호 선수가 얼떨결에 해외에 진출하면서 조금 이렇게 달라지긴 했는데요. 아직도 정부에서는 해외 진출을 달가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국내 프로야구 발전을 위해서 이제 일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국내 발전이 우선 아니겠느냐. 참 안타까운 일이죠. 개인의 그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는 건데 그런 조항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좀 이렇게 그 규제를 혁파를 해서 병역 문제가 걸리지 않는다면 그 해외 진출을 용이하게 해주는 것도 국위선양의 한 방법이겠죠. 비록 선동열 선수는 희생을 당했습니다만은 제이의 선동열이 나오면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때 당시에 그 한국 프로야구의 발전을 위해서 희생한 선동열 선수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팬의 한 사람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참 그때 당시 정부 관계자들은 머릿속에 반성하고 선동열 선수에 대해 가지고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 같네요. 참 개인이 참 안타깝죠.
해외에 나갈 수 있는 기량, 어필해 볼 수 있는 기량은 되는데 나가지 못한다는 이 사실. 그 뭐 툭하면 분단 국가를 들이밀고 하는 이런 그 눈물과 감성에 호소하는 이런 것들은 사라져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